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레위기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오 대 제사가 나옵니다. 일 장은 번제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전체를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레위기 이 장은 소제입니다. 너의 삶의 베스트, 최고의 것을 드릴 마음이 있느냐. 삼 장은 화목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에 화목하기를 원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 장은 속죄제입니다. 나는 근본이 타락했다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는 것을 인정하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하나님을 갈망하겠느냐는 것입니다. 오 장은 속건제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한 죄와 사람 앞에 범한 죄에 대해서 내가 배상할, 갚아줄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거죠. 자, 육 장하고 칠 장은 오 대 제사의 규례 가운데 특별히 제사장의 알고 있는, 숙지하고 있어야 될, 알고 있어야 될 중요한 상황을 추가로 말씀했습니다. 자, 팔 장은 제사장 위임식이죠. 첫째는 씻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죠. 뭘 입어요? 어, 물로 씻고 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어, 바르고 해서 하여튼 깨끗하게 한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어, 입으라. 그 다음에 바르고 성령의 기름을 바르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아, 그 다음에 이제 제사장의 의복을 입고 위에 기름을 바르고, 그 다음에는 오른쪽 귀와 오른쪽 손가락과 오른발 가락에 피를 발라서 이제 발음으로 성별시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어, 입이 못됐으면 입에 피를 바르라고 하지 않고 귀를 바르라. 귀가 중요합니다. 공급받는 거죠. 요즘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텔레비나 나쁜 영상들을 많이 보고 에, 우리가 귀로 듣죠. 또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금방 에, 내가 부정적이 돼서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전달합니다. 이 공급받는 거.
에, 대단히 중요합니다. 귀, 에, 그리고 손, 우리가 손, 리모컨, 뭐 하여튼 손으로 짓는 죄가 많다고 말이에요. 에, 또 손으로 타이핑해서 나쁜 문자 보내고, 그래서 악플을 보내고 해서 하여튼 이 손 조심하라는 거, 손가락. 그 다음에 발가락, 에, 가야 될 때, 안 가야 될 때 이렇게 에, 계속 가는 에, 그런 것이 발가락을 조심하라 하는 것이, 에, 김유신 장군은 에, 뭐였습니까? 늘 술집에 가서 <laughs> 허랑방탕하다가 이제 마음 작정하고 어, 새롭게 가려고 이제 에, 저 했는데, 옛날에 서라벌인가요? 경주로 가려고 했는데 에, 그 말이 에, 그냥 아주 습관이 돼가지고 딴 생각하고 있을 때 술집으로 가서 에, 그 말에 목을 자르고 어, 내가 다시는 그 습관, 옛 습관을 버려야 되겠다. 그렇게 작정하고 어, 위대한 장군이 되어서 에, 삼국을 통일하는, 통일신라를 여는 위대한 장군이 되는 거죠. 에, 그렇습니다. 발 조심하라. 자, 그 다음에 제사장 어, 위임식, 에, 다시 씻고 입고 바르고 에, 성별시키고 먹고 헌신하라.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에, 대로 행하라 하는 것이죠. 자, 구 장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행하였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왔습니다. 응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즘 같으면 성령의 불이 임한 거죠. 오늘은 여호와의 불의 응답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 보니까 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하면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성막을 건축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대로, 원하는 대로 또 제사를 드렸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불로 임하셨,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거죠. 그 영광이 나타난 거죠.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아론이 손을 들어 축복하니까 또 여호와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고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물을 불살랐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온 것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제사를 받으셨다고 하는 증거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입니다. 어떻습니까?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이방인 선지자들이 팔백오십 명 하여튼 그렇게 막 몸을 찢고 하루 종일 기도하고 큰소리 치고 막 자학을 했는데도 불이 임하지 않았는데도 안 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제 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 물로 다 이렇게 장작도 물로 다 했죠. 그리고 고랑도 다 물로, 제물도 물로 했는데도 하늘에서 불이 내려가지고 장작이나 제물뿐만 아니라 이 고랑의 물까지도 다 훑듯이 불로 다 사름으로 엘리야의 제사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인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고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타나서 제물을 불살랐다 그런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십 장은, 레위기 십 장은 성별되지 못한 제사들입니다. 첫째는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 분향함으로 불이 나와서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었다고 말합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이제 그 자리에서 죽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아론, 엘르아살, 이다말은 그의, 그들의 죽음, 아들들이 죽음이고 형제가 죽음이죠. 애곡하지 말라, 울지 말라고 그랬어요. 다시 말하면 중재자가 죽으면 진노가 온 회중에까지 미칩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죽은 것을 애곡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너무 했습니다. 부당합니다. 설령 좀 다른 불을 했다고 해서 그렇게 즉석에 심판하십니까? 하나님께 대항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울지 말라는 것이요. 죽으면 죽었어도 울면 안 된다. 울면 너희들도 죽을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나 세 번째 반대로 백성들 보고는 울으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저렇게 무서운 분이구나. 법대로 안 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이구나 하는 것을 백성들은 또 이제 자각해야 되기 때문에 백성들은 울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 <clears throat> 슬퍼해라 백성들. 자, 그 다음에 그 위임식 구 장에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가 있다면 하나님 받지 않은 제사를 지금 구별이 되지 못한 제사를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일 장 번제, 이 장 소제, 삼 장 화목제, 사 장 속죄제, 오 장 속건제, 번제가 뭐라고요? 너의 전부를 드릴 준비가 되느냐. 하나님께서도 우주 만물을 다 주셨고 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고 성령까지 주셨어요. 또 햇빛과 공기와 비와 모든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살 모든 이 건축 재료까지도 다 주시죠. 석유, 석탄까지 다 주시고 어, 또 태양열 발전까지 하도록 주셨습니다. 여러 가지 금은 보석 광물질을 주셨습니다. 전부 주셨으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전부 드릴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것입니다. 소제는 최상위 것. 하나님도 제일 좋은, 보시기에 좋은 우주 만물을 주셨고, 제일 좋은 하나밖에 독생자를 주셨고, 제일 좋은 것 성령님을 주셨죠. 하나님의 최고한 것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이 최고로 원하는 것을 드려야 됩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사람과 관계에 대해서 화목할 마음이 있느냐. 자, 속죄제입니다. 속죄는 본진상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느냐. 속건제는 배상하겠느냐. 하나님 앞과 사람 앞에서 지었던 죄에 대해서 최소한의 플러스 알파를 해서 배상을 하겠느냐. 그렇게 배상을 하면 만일 남의 것 도둑질하면 이십 퍼센트를 갚아라. 그래서 자수할 때는 이십 퍼센트예요. 만일 안 갚으면 네 배 내지 다섯 배로 갚으라는 거죠. 그렇게, 그래서 이렇게 손에 속건제를 드려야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요즘은 우리가 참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서 제대로 이렇게 배상할 줄 모르고 남돈 띄어먹고 이자돈도 갚지 않는 그런 것을 봅니다. 자, 육 장 칠 장은 오 대 제사 말씀 가운데 제사장들이 특별히 해야 될 몇 가지를 추가해 줍니다. 팔 장 위임식, 구 장 하나님 받으시는 제사, 십 장은 성별되지 못한 제사들입니다. 자, 이제 어, 회막에 들어갈 때는 에, 포도주나 독주를 금하여 죽음을 면하라 고 했습니다. 왜 나답과 아비후가 죽었을까? 다른 불로 분향했을까? 어, 왜냐하면 하늘에서 내린 불, 그 불 갖고 지금 그 불을, 에, 그 번제단을 계속 지금 그 불을 이용했는데 자기가 다른 불을 에, 갖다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랑, 에, 말하자면 에, 신부는 신랑이 준 세마포 옷을 입고 와야 돼요.
다른 옛날 남자친구가 더 좋은 옷이라고 해서 다른 옷을 입고 가면 그건 신부의 자격이 없어요. 신랑이 준, 예, 그리고 신랑이 준 반지를 끼고 가야 돼요. <clears throat> 마찬가지로 우리가 신랑 예수께서 주신 예수 피, 그 피로 씻음 받은 그 세마포 옷을 입고 어, 이렇게 에, 너는 내 것이다. 성령의 인친 에, 그런 자로서 하나님께 신랑 예수께 가야 되죠. 에, 다른 불로 분향했을 때 에, 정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성경에 그 다음에 보면 성막에 들어갈 때 술을 먹지 말라 하고 하는 것을 보면 아마 나답과 아비후가 술에 취해서 해롱해롱 하다가 이불인지 저불인지 분간을 못하죠. 그렇습니다. 술 먹고 해롱해롱 하면 그냥 잘못 그 들이받거나 교통 순경이 하면 내가 누군지 아느냐 해가지고 뺨을 때리고 이렇게 술 취하면 헷갈리죠. 회막문에 들어갈 때는 절대 포도주와 독주를 금해야 된다. 그래서 죽음을 면하라. 다른 불로 했다는 너도 죽는다는 거죠. 자, 다섯 번째 십 절입니다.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에, 에, 그리하여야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제사장이 분별력을 잃어버리면 죽는다는 거죠. 교회 지도자들이나 나라, 나라의 지도자들이나 에, 지도자가 에, 옳은 건지 에, 잘못된 것인지 분별하지 못하면 공동체가 다 망하게 된다는 거죠. 에, 술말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세상에, 에, 세상에 취하거나 다른 것에 취하면 안 된다는 거죠. 취하게 되면 분별을 못하게 됩니다. 자기도 망하고 백성도 다 망하게 된다는 것이. 나는 어렸을 때 <clears throat> 우리 일가 중에 어른 중에 참 잘 살았는데 작은 집인 그 노름해 가지고 그냥 다 논밭을 다 팔아먹고 애들도 공부도 못 시키고 그냥 제대로 밥도 못 줘서 그 할머니가 <laughs> 늘 우리 집 와서 그냥 아침 식사부터 와서 하는 것을 봅니다. 그렇습니다. 이 지도자들이 이 분별이 없이 다른 불을 드림으로 사망이 일어났다. 지도자의 분별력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그 육 번 여호와께서 주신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라. 가르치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제 대대로 아버지 제사장의 아들 제사장으로 손주 제사장으로 이렇게 가르치라는 거죠. 예. 자, 민수기 삼 장 사 절에 보면 또 역대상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니까 나답과 아비후에 대해서 저주를 받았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자식이 없는 자로 죽었다는 말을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대가 끊겼다는 거죠. 누군가에게 나눠주지 않고 죽었으면 안 된다는 거죠. 반드시 우리가 복음도 다른 사람한테 전해야 되고 육신적으로 아들, 딸, 손주, 손주를 계속 대를 이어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전도하고 양육하고 우리가 돕는 사람들이 계속 있어야 돼. 나만 은혜 받고 복 받으면 안 된다는 거죠. 나눠줄 수 있어야 된다. 자, 우리의 영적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 장부터 십오 장은 결례법이고 정결케 되는 원칙을 가르쳐 주는데 우리의 영적 상태, 우리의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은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것, 에, 것, 다시 말하면 짐승, 물고기, 새, 날개 있는 곤충, 기는 것, 어, 이것은 부정한 것, 에, 우리가 기는 것, 아직 하나님은 에, 이 뱀만 봐도 이 불순종하는, 에, 참 이, 이 기는 거, 어, 이건 부정한 게 보죠. 이 사체, 아, 욕심이 인치한 자를 죄를 잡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하는 이 죽음은 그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아주 죄는 하나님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그러죠. 예, 정결법을 원칙을 가르쳐 주는데, 예, 굽이 갈라졌거나 새김질을 해야 되고, 새김질만 하고 굽이 안 갈라졌거나 새김질을 안 하고 굽이 갈라졌거나 그러면 안 되죠. 자, 물고기 경우에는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어야 된다. 자, 아, 우리가 지금 굽이 딱 갈라지. 예, 우리가 평소에 살다가 주일날이면 딱 나는 예, 교회 가서 예배 드린다. 아니면 우리가 아, 여하튼 영상으로 나는 예배 드린다. 딱 이렇게 구별된 삼아요. 십이 다, 십이 다 하나님 것이지만 십분의 일은 딱 내가 구별 드린다. 또 내가 얼마는 또 에, 이제 선교비를 드린다. 이렇게 에, 구별시켜야 된다는 거죠. 음, 그리고 또 에, 되새김 말씀을 자꾸 되새김. 저도 이제 요즘 이제 이 구조도도 자꾸 제가 기도하면서 에, 자꾸 되새김합니다. 에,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지느러미입니다. 비늘이 있으면 에, 자기를 방어해야 되고 또 이 살아있는 물고기는 올라가잖아요. 죽은 물고기는 그냥 세상 물결, 세상 풍습, 어, 이런 것에 다 그냥 떠내려가 버리는 거죠. 에, 자, 그렇습니다. 에, 자, 새의 경우는 에, 육식을 하는 동물, 이 공격하는 동물은 못 먹게 했어요. 초식 동물, 곡식을 먹는 에, 새만 먹게 하고, 날개 있는 곤충은 에, 날아가는 건 괜찮지만 날개가 있고 다리가 있는데 기는 것은 절대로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랬습니다. 이 육식 고기를 요즘 우리가 옛날엔 채식 먹을 때는 사 순했는데 이 육식을 먹으면 에, 육식 먹는 고기는 사납잖아요. 사자나 아, 또 호랑이나 이 곰들 아주 사납잖아요. 에, 이 육식 동물들, 다시 말하면 공격형이나 남을 물고 떨어지고 어, 그런 사람이 하고는 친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뭐, 이 먹는 것은 이건 교제를 말하죠. 에, 이제 우리가 식사, 교제하려면 밥 먹읍시다. 에, 그래서 것처럼 먹는 거. 이, 에, 말하자면 이 공격적인 사람하고는 사귀지 말라는, 같이 식사하지 마라, 교제하지 마라 하는 것입니다. 에, 날개가 있는 예, 곤충이 우리가 어려움 당하면 독수리처럼 바로 하나님 옆에 날아갈 수 있어야 돼. 근데 늘 날개가 있는데도 하늘로 날아가지 않고 땅의 끝만 바라보고 기면서 근심 걱정, 염려를 다 한다는 거죠. 아, 이런 것들이 뭘까? 나중에 사도행전 십 장을 보면 베드로가 고넬료의 만남을 위하여 하나님 환상을 세 번 보여주셨죠. 이 가증한 짐승, 예, 구약에서 먹지 말라는 거. 예, 이 베드로는 지금 아직 구약의 성도죠. 지금 예수님, 그리고 신약의 예수님 왔으니까 신약의 성도 겹치는데, 예, 가증한 짐승을 안 먹었죠. 예, 유대인들은 이 정결한 짐승 음식만 먹어야 되죠. 어, 그래서 이제, 예, 세 번이나 내가, 예, 그 가증한 짐승을 먹어라. 내가 깨끗하게 먹어. 아닙니다. 나는 안 먹겠습니다. 예, 그런 환상으로 베드로 봤죠. 나중에, 예, 고넬료 지금 이방인을 만나서 이방인에 가서 말씀을 전하니까 성령이 똑같이, 예, 역사하죠. 예, 다시 말하면 이방인 선교를 말하고 있죠. 예, 다시 말하면 이 음식, 짐승, 이것은 교제. 예, 이방인들도 내가 예수의 피로 깨끗하고 성령의 기름을 부었으니 이방인과 이제 교제하라. 그 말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레위기 십일 장을 단순히 먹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교제를 통한 이 부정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전도의 대상은 그냥 누구든지 만나서 일방적으로 전도해야 되지만 교제하는 것은 주고받거니 하는 거죠. 교도. 어떻습니까? 애들도 그냥 욕을 막 하고 싸놓은 애들하고 만나면 금방 욕을 배워갖고 일평생 안 잊어버려요. 예, 그래서 마치 맹모 삼천척 맹자처럼 예, 처음에는 예, 뭐요 그냥 장례 지내는 데를 갔더니 맨 상에 매는 장례 예, 거기 하고 어디 갔더니 또 그냥 장사하는 갔더니 그냥 맨 장사하는 또, 또 다음에 그래서 책 읽는 데로 갔더니 예, 그렇게 책을 예, 그냥 어렸을 때부터 예, 책을 읽게 되는 거죠. 교제는 주거니 받거니 하기 때문에 예, 사기꾼 만나면 은연중에 사기꾼 만나고 또 죄를 짓고 감옥에 가면 거기서 그냥 죄를 다 배운다는 거 아니에요. 도둑질을 다 배우고. 그래서 절대 우리가 그런 사람들 까마귀 놀던 곳에 백로에 가지 마라. 영향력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약속을 안 지킨 사람 만나면 나도 약속을 안 지키. 약속 잘 지키고 정직하고 진실하면 손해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다 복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교제권을 조심해야 됩니다. 나도 목회하면 노회에서도 이제 노회장도 될 수 있었지만 그냥 너무 교만해지고 또 애꿎은 사람들을 이렇게 괜히 괴롭히는 것을 보고 아, 안 되었구나. 성령께서 이제 너 그거 올라가면 안 된다. 그냥 마음이 배가 찢어질지는 아프다. 그래서 우리 노회장도 안 되고 그랬는데 하여튼 이 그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정결 의식입니다. 이 출생에 의한 부정입니다. 산모 정결 의식, 정결 쓰여지는 예물, 새로 드는 정결 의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에, 그 우리가 여자들 이제 그 이제 얘기를 하면 하혈을 하죠. 에, 출혈을 하는데 어, 이제 어느 정도 기간을 지키라는 거죠. 밖으로 나오지 마라. 아직 그 면역력도 약해지고 그래서 병도 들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고 또 이제 그 여자가 나왔을 때는 더 길게 있으라는 거죠. 옛날에는 그, 에, 그 어렸을 때 보면 에, 문에다가 새끼로 해갖고 아들 낳으면 고추 해가지고 뭐 딸 낳으면 뭐 해서 수검장해서 에, 아무나 에, 전염병 오죠. 들어오고 나오고 하지 말라는 거지. 에, 또 산모는 밖에 나가지 말라는 거죠. 에, 그렇게 해서 에, 그 몸을 깨끗할 때까지 에, 그렇게 하고 에, 이제 또 그 할례를 또 행할 때는 또 가서 그렇게 하는 거죠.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뱃속에 있을 때부터 나는 타락했다. 모태에 있을 때부터 나는 이미 부정한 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출생에 의한 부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또 이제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게 하시고 또 이제 부정한 음식 먹으면 안 되고 정결한 음식을 먹듯이 우리 교제권이 부정한 사람, 나쁜 영향력을 줄 사람들은 교제를 끊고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람들과 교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제 모든 것, 가장 전부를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우리도 전부를 드리고 하나님도 가장 값진 것을 주셨으므로 우리도 하나님께 값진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과 사람과 화목하는 이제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또 이제 내가 나는 죄인이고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아니면 나는 구원받을 수 없는, 죄사함 받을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속죄제와, 그리고 내가 죄를 짓고 남에게 손을 끼쳤으면 또 배상해서 다시는 남에게 손을 끼치지 않겠다는 속건제 제사를 잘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말씀답게 살면 손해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 복 주시는 것을 보고 말씀대로 살게 하시고, 유대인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서 세계 민족이 뛰어난 복을 받았는데 그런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